애니 속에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윤리적인 경계를 무시하고 극단적이고 비정상적인 실험에 몰두하는 광기의 과학자 캐릭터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발명, 전투능력, 카리스마를 기준으로 먼치킨 mad scientist 캐릭터 top3를 선정해보겠습니다. Mad scientist top3는 강철의 연금술사의 쇼터커입니다. 강철의 연금술사 애니 속 가장 충격적인 내용 중에 하나가 쇼터커와 관련된 에피소드인데요. 쇼터커는 키메라 연구의 권위자로 등장해 주인공 일행이 자문을 구하고자 찾아간 국가연금술사입니다. 겉으로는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었지만 국가연금술사 자격 연장을 위해서 자신의 딸과 키우던 개를 합성시키는 만행을 저지르고 말죠. 특히 주인공 에드워드 엘릭이 그 사실을 인지하고 질문을 이어갈 때 쇼터커의 얼굴이 변하면서
君のような勘のいいガキは嫌いだよ。
눈치 빠른 꼬맹이는 싫다는 대사를 내뱉게 됩니다. 이 에피소드는 굉장히 충격적이어서 저 대사는 그대로 드립으로 고착돼 사람들이 실제로 사용하게 되었죠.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혁신적인 발명 및 발견에는 7점, 다른 국가연금술사와는 다르게 전투보다는 연구에 치중된 면을 감안해 전투 능력은 5점, 카리스마는 6점을 부여해 총점 18점으로 먼치킨 mad scientist 캐릭터 top3로 선정해보았습니다. 먼치킨 mad scientist 캐릭터 top2는 나루토의 오로치마루입니다. 오로치마루는 중급 닌자 시험편의 보스로 나오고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나루토 세계관에 막대한 영향을 끼친 캐릭터인데요. 닌자 대전으로 인해 많은 죽음을 경험한 오로치마루는 인간의 생명은 너무 짧고 배우고 싶은 인술은 끝이 없다며 아쉬워했죠. 이러한 마인드가 금술 및 불사 연구로 이어지면서 오로치마루를 mad scientist로 각성시키기 시작합니다. 특히 육체에 영혼의 정보를 덧씌우는 방법을 통해 불사에 한없이 가까운 캐릭터가 됐을 뿐만 아니라 예토전생이라는 금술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보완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나루토 세계관 속 만능세포인 하시라마 세포에 대한 연구도 꾸준히 하며 원흉이 되는 연구는 거의 다 연관되었다고 보면 되는데요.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혁신적인 발명 및 발견에는 9점, 전설의 3닌자라고 불리는 만큼 전투 능력은 8점, 한때 보스급 포스를 보여줬던 것을 고려해 카리스마에 8점을 부여해 총점 25점으로 먼치킨 mad scientist 캐릭터 top2로 선정해보았습니다. 먼치킨 mad scientist 1위는 블리치의 승률 깡패 쿠로츠치 마유리입니다. 마유리는 천재 과학자 포지션으로 비록 우라하라 키스케에게 과학력으로는 밀리는 듯 보이지만 창의적인 면에서는 전혀 꿀리지 않는데요. 대표적으로 초인약과 같은 특수한 약을 만들어 상대방의 감각을 느리게 한다던가 좀비화된 사신들을 다시 자신의 편으로 되돌리는 등 전투에 있어서는 사실상 만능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것을 증명하듯 마유리는 처음 우리와 만났을 때를 제외하고는 모든 전투에서 승리를 하는 기염을 토해냈는데요. 이렇듯 등장만 하면 든든한 아군이라는 포지션을 확실하게 차지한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mad scientist답게 언제나 냉소적이고 윤리적 사고란 존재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우류와의 전투 이후 우류의 사생활까지 다 감시하는 듯한 장면이 연출되기도 했죠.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혁신적인 발명 및 발견 10점, 대장급 사신이자 승률 깡패인 것을 생각해 전투 능력 9점, 카리스마 9점을 부여해 총점 28점으로 최강의 먼치킨 mad scientist 캐릭터로 쿠로츠치 마유리를 선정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mad scientist 캐릭터에는 누가 있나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